여러분들이 이런 나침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스마트폰 없이 이제 북파 공작원으로 산길로 해서 북한을 침투할 때 그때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방향을 보는 데 있어서 이 나침반은 전혀 필요가 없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그럼 뭐만 필요하냐? 지도만 보면 됩니다. 지도. 카카오맵, 네이버 지도, 구글맵. 구글맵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에 요즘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요. 네이버 지도나 카카오맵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그 어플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. 우리가 앞으로 스마트폰으로 화면을 지도를 보든 아니면 컴퓨터 화면으로 지도를 보든, 이렇게 컴퓨터 화면이나 스마트폰이 네모나지 않습니까? 그랬을 때 내가 보는 관점에서 내 오른손은 동쪽, 내 왼손은 서쪽, 그리고 화면 위쪽은 북쪽, 화면 아래쪽은 남쪽입니다. 결론적으로 항상 지도 머리는, 화면 상단은 항상 북쪽입니다. 오늘 방향 다 배우셨어요. 요 아파트 경우에는 만약에 베란다가 이쪽으로 나 있다고 봤을 때는 화면 아래쪽은 남쪽이니까 남쪽으로 오는데, 아까 처음에 봤던 화면보다는 기울기가 좀 심합니다. 그러니까 동쪽, 내 오른손 쪽으로 많이 기울어져서 아래로 내려오니까 남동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정확하게. 근데 내 친구는 여기 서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지. 이렇게 보면서 야, 우리 집 북향 아니냐, 북향 아니냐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너희 집은 남향인데 네 눈가리가 북향이야 라고 말을 해줬어요.